삼십 번을 보자. 삼차함수 gx, 이차항의 계수가 영이다. 여기에서부터 좀 생각을 해보자. 미분을 하면은 삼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 이런 형태가 돼. 그래서 g prime x는 위로 볼록이든 아래로 볼록이든 y축의 대칭인 형태. 그래서 그 값을 가지게 된다면 그 삼차함수의 형태는 y축과 만나는 점, 이 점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형의 그래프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렇게, 아, y축을 이렇게 설치해 놓고 음, 영보다 작거나 같은 쪽 먼저 이차함수를 이렇게 표시하고 x가 마이너스 일일 때가 꼭지점, y축과 만나는 점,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y값이 에이치 영이 되는 부분인데 이때 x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형태가 되겠다. 어, 그럼 삼차함수가 이제 어떤 모양이 돼야 되냐 그건데, 삼차함수가 그 값이 이렇게 존재할 거라면은 한 가운데 있는 요 점을, 요 점이 항상 y축 위에 있어야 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걸 생각한다면은 문제 조건에 봤을 때 미분이 가능하면서 실근의 합이 일이 된다. 그런 조건을 만족한다는 거는 요렇게 되면서 이렇게 여기 x좌표가 삼이 되게 하는 이런 형태일 때가 되겠다. 음, 그래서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 영 이런 식으로 식을 만들게 되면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이런 꼴이 식이 되겠어. 그리고 y축보다 오른쪽인 지엑스 마이너스 에이치 영 이걸 식으로 만들면은 어, 삼차함수의 원래 생김새가 이 h는 영, 빨간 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가 x좌표가 영이면 여기는 삼, 여기는 마이너스 삼 이런 꼴이 돼야 되거든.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를 b라고 한다면 bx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구 음, 이런 꼴이 되겠다는 거죠. 그럼 미분을 했을 때 f'x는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 g'x는 삼 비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비. x가 영일 때 미분이 가능해야 돼. 이에이하고 마이너스 구 비가 같아야 된다. 이걸 하나 얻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최대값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은, 이거는 이제 극값이 되는 부분을 찾아야 되니까 g'x가 영이 되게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극소가 되는 부분은 x가 루트 삼일 때다. 이렇게 보이겠다. 그래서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뺀다. f의 마이너스 일에서 g의 루트 삼을 뺀 걸 계산하면 돼. 음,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a가 되고, 여기 루트 삼을 대입하면은 삼 루트 삼에서 구 루트 삼을 빼서 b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육 루트 삼 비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 비의 루트 삼 이걸 계산한 게 삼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된다. 그럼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고 마이너스 육 비가 사니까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될 것이다. 음, 아, 여기서 좀 계산 실수가 있었구나. 여기가 플러스 육 비가 되는데. 그래서 b에서는 이렇게 플러스 삼분의 이가 된다. 그럼 여기 있는 조건과도 일치되는 거지? 음, 그래서 f prime x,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고 g prime x는 b에다가 삼분의 이를 집어넣어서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이 돼. 그럼 h prime 마이너스 삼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은 거니까 십이가 될 것이고 h prime 사는 여기다가 사를 집어넣은 거지. 그래서 이십육. 정답은 삼십팔이라고 해주면 돼.